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씨요.
기웅아재와 새댁이 염소를 키우며 살고 있는 귀농인 부부를
안에 들어오실래요?
야, 잠깐만요.
찾아갑니다.
아줌마 일로 와, 나와봐요. 아니, 그러면은, 아니, 예?
아니, 더, 우리 들어.
아니, 잠깐만요. 아줌마, 반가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아이씨가 염소를 키우는데 이걸로 돈을 하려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예, 아, 예. 뭐, 겸사겸사. <laughs> 잘 먹어요, 주마요.
잘 먹네요. 예?
저도 한번 줘도 돼요?
좋대요. 잘
어디
아, 정말.
먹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줘요?
아니, 그래,
예.
먹어요?
이게, 이거, 아니, 그래.
자, 끝에, 끝에 들어.
끝에.
아니, 아줌마, 뭐 돈을 만들려고 하면 야들이 한 최소 한 스물대 마리, 서른 마리, 한 오...
잘 먹어요.
아이씨야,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아니, 그나, 그나저나 아이씨야.
염씨가
염식.
염식 이름이 있습니까?
야, 이름 다 있어요.
염식이, 염숙이,
예, 염식이, 염숙이,
염숙이.
염자,
염자, 염자,
염자.
염이.
염이.
예, 예. <laughs>
아이씨야. 일단 만나서 너무 반가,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니, 진짜, 아니, 그러면은, 고향 떠났다가 다시 왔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다시 하십니다.
아니, 그러면은, 사과를 숨든지, 마늘을 숨그치, 염소 네 마리를.
저는 객지 생활을 좀 오래 해갖고, 예. 네. 그러니까 농사를 못 지십니다.
아? 농산, 아예, 예.
농사를 못 짓고, 예. 그러니까 염소 몇 마리 뭐 수입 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뭐 그 놀이터로, 이제 뭐, 이제 노후에 그 시간 보내려고 이래 뭐 네 마리 먹였습니다.
예. 예. 아이고, 참말, 아줌마, 훌륭하네요.
예? <laughs> 아니요, 편안하자, 편안하잖아요.
편하네요.
아무 생각이 없고요. 도시 가면은 막, 막 차 달리는 걸 보면은 차 막 줄 서 가는 거 보면 막 전쟁터 같고, 요 편안해요.
아줌마, 집으로 갑시다. 지금 염소 키우는 게 일이 다네요.
예, 염소 키우고, 뭐, 또, 저는
염소 키우고 요거. 아침은 근데 우리 아저씨가 저기 올라가면은요, 한 일곱, 여덟 시 돼 내려오거든요. 저 올라가면 기본 두 시간 있다가 염소하고 놀아주고 쓰다듬주고 청소하고 뭐 벌레 있으면 잡아주고 이렇게 하고 내려와야 그 같이 매일같이 청소, 아침 저녁 청소해요.
깨끗하네요, 보니까. 아니, 아이씨, 염소가 그게 좋아요.
올라가려 되는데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태아, 태아 보면요, 자식 같아요.
뭐하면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아프면은 저 아픈 거보다 또 더 하고, 또 저 먹는 것도 저는 못 먹어도, 저는 또 먹는 거 챙겨주고,
아니, 결국은 염소 그거 고기하고 염소 그 엑기스.
예.
예, 나중에는 모르겠는데 저기 아이
그러니까 우리 어째 저걸 그렇게 하려게요.
안 그래도 지인들 캐요.
저는 팔, 팔지도 못하겠어요.
그럼 어째 저 아들을 안 팔고 그거 뭐 하겠단 말이라요.
그리 뭐,
모르겠어요, 아직요.
예?
최대, 최대한 뭐 같이 있는 데까지는 한번 있어 보려고요.
자들 저기 보이잖아요. 저기서 대답해요.
합니다.
아이씨, 무슨 염소를.
염소 어떻게 대답을 해요?
염소한테 이름 지주디.
염씨가 가면 또 대답이, 이제
내가 저 불러봐라, 저 불러봐라, 염소.
에이, 아이, 아이씨, 여기서 염소가 가서 염지 부른다고 저 나와가지고.
목소리는
목소리 아는 것 같아요. 불러볼까요? 염씨가!
저 뒤쪽에 있나?
염식이! 손 내지요?
언제?
염식이!
뭐요?
저 보지요. 염식아!
뭐요? 예, 컸잖아 이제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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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저 보네요.
예, 예.
염식이!
<laughs> 저 옆에 다른 것도 돼.
염식아!
보고 있다.
와.
염식아!
아까 대답하더라 이게.
아까 대답했어요.
저, 저, 저 봐요, 저거.
염식아!
아니, 아, 아저씨. 아, 진짜 전마, 전마가 옆에 나타나네요.
예, 예.
그러고 그 다른 다른 애들 있죠. 가들도 자각하면 어때 같이 캐요. 다 떼차고 그랬잖아요. 아, 캐요.
야, 그럼 아저씨 감독이네요.
예, 그러니까, 더 간, 더 간다니까요.
그렇죠.
자식같이 이제
팔
못 못 팔 것 같아요.
크지. 예, 못 팔아요. <laughs> 지금.
어떡해요.
예.
아, 저기.
안녕하세요.
아저씨, 그게 뭘 주고 십니까?
우와, 저거 뭐예요?
야, 이거 오리, 오리네, 얘.
오리?
기러기, 기러기, 기러기요.
예? 오리가 아니고 기러기라, 얘.
예.
기러기가 와, 여기 있어, 얘.
에이.
아, 우리가 이거 일부러 먹이지.
아, 근데,
야생용인데 이게.
뭐예요, 정말?
아니, 근데, 아저씨, 기러기는 원래 이,
날아다니는 그 새 아니에요?
야, 날아다니는 긴데.
이게 때가 되면 야들이 그 철새 아닙니까?
예, 철새 종류지, 종류는. 그런데 지금 집에서 먹이다 보니까 야생용이 이게 집에서 길르게 돼 있어요.
이게 원래 야생이었는데, 우리 아저씨가 자꾸
예.
어머!
주니까 야들이 안 날아가고 이 집에 산다 이 말이잖아, 얘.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몇 마리인데, 얘.
아, 아홉 마리. 요놈들이 기름이, 기름기가 하나 없어요.
예.
야생.
잡아 무, 잡아 무 마십니까?
예. 기름이, 기름이 삐끼면은 하나도 없고 사람이 이거 해 먹으면 희한해요.
아니,
해하고 종류 똑같아요.
아니, 근데 야들은 예. 때가 되면 철, 저거 날아가야 될 아들이라니까, 얘.
맞아요.
근데 날라갔다도 와요, 또.
저, 집 나갔다 오고요.
예.
아니, 근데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기러기,
와.
아, 한 삼 년 됐어, 이것도.
처음에 그 위에다 기러기가 이 집에 날아왔어요?
우와.
아이, 저 짜서 두 마리 길러 얻어왔지.
아,
얻어왔는데다 이거 내 새끼를 까가지고 미기는 거라요. 저놈이 이제 야생용이라 사람 안 본 데서 알 깔라고
예.
네.
노력을 많이 해요.
와, 신기하다.
예.
알로 나와요? 그냥 툭 튀나와요?
알로 병아리 나온다, 들고 나온다니까.
아,
아.
병아리로.
병아리로 다 키워갖고 데려나오네, 예.
예, 예, 예. 까가지고 사람 안 보인 데서 길러가지고, 그놈을 이제 사람 안 보인 데서 해가지고 새끼 병아리를 해가지고 들고 나온다고.
세상에.
먹어라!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놀, 붙들어 갖고 놀랬다고 그래요.
이야. 그러면은, 아저씨 언제까지 기러기 키울 낀데요?
그것도 뭐, 그래도 손님 들어오면 뭐, 이제 잡아먹기도 하고.
잡아 먹기도 하고, 예. 우리도 한 마리 줄랍니까?
예?
기러기.
오, 먹었다.
드리면 가져가시게?
예?
가져가시겠어?
기러기 없다면서, 예.
아, 잠깐만, 잡아주세요, 그럼.
그러면은, 좀 뚱뚱한 거, 야 잡아가도 돼요?
자.
그러면은, 니 가자, 야!
그냥 가요, 그냥!
진짜, 아, 진짜 알지? 다음에 오면 꼭 잡고 갑니다. 알았지? 수고했어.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아이고, 이리 가자. 아니, 철갑상어는 이, 이 골짜기에서, 야. 야, 철갑상어.
와, 신기하다.
야, 그 상어와 담배 용어 알지? 요, 요, 요 정도 되는 거.
그러니까요, 상어.
이겁니까?
예.
군좀 시켜줘 있어.
아, 예.
예. 아이, 이야.
와. 신기해, 신기해.
야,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 밑에 보이는 게 철갑상어입니까?
예, 맞습니다.
우와.
이야, 한 마리 잡아, 잡아볼 수 있습니까?
예, 지금 잡아드리겠습니다.
잡을 수 있어요?
이야.
무는 거 아니에요? 아직 상어인데.
어?
안 뭅니다. <laughs>
우와, 우와.
상어인데 무는.
얌전합니다.
오!
우와.
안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 잡았다!
우와, 잡았다, 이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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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이야. 아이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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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보기만 봐도, 우와, 힘이.
어머, 어머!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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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잡았어요?
담비야, 자, 우와.
와!
야, 단비야, 잡아라. 단비야.
아니, 이것도 제 전문이잖아요.
그래, 자, 야, 저, 저만한 거다, 딱. 딱. 여기를 딱 잡아라. 그냥 딱 잡아라.
아, 잠깐만요.
꽉, 꽉, 꽉 잡아라. 진짜.
아, 아, 야!
자, 딱 잡아라.
잠깐만요, 아재, 아재.
그래. 야, 근데 야, 지금 뭐, 몸에서 뭐 나오는데, 야.
아, 요게 이제 보호하려고 이제 단백질을 내보내는 겁니다.
예.
오, 오,
오요, 단백질을 내보내, 야. 예, 예. 단비야.
아.
야.
오.
단백질을 한다.
와.
저게 설날 태어나는 겁니까? 우와, 단비야, 니가 한번 알아봐라. 자, 자, 알아봐라. 들어, 들어, 들어. 그, 단비야. 소한테 절대 한마디 해줘라, 니가. 소한테.
그래, 건강하게만 커다오.
소야, 니 원래 부를, 원래 부자 되고, 어이? 아이고야. <laughs> 야. 사실 지금 소값이, 네. 어르신님, 지금 누구하고 이야기하신 겁니까? 예? 소하고, 예?
소하고.
소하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렇게 해야지.
근데 와, 저 뒤에서 와서 자꾸 울어, 예.
저는 엄마 지금 딴 데 뭘 가보는가 싶어가. 지 같이 뭔 딸, 애 따라 본다고. 그래, 이제 애를 써가지고 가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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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마, 엄마, 이게, 그렇게 하는 겁니까?
그래. 엄마 그자라. 그러면 얘도
예.
이야.
내삐고, 이거 갖다 내삐고, 당신들 가뿌려봐.
예.
막 중포 사고 따라가려고 애시잖아.
담비가, 예. 야는 안 따라와요. 야는, 예.
역시, 짐승도 역시 하나의 답이라.
얼마나. 하, 짐승도, 예.
이야.
그러면 이, 그러면 소하고 말, 말씀도 하네, 예.
어, 엄마하고 같이. 주 그냥 대화 다 되고, 내 말, 내 말도 알아듣지.
말,
저, 저 엄마 이거 가보면 저게 막 힘받고 따라올라고.
소가 나와, 예. 막 나가고 막 우얄 줄 모르는데, 예.
와, 신기하다.
빨리 어디서, 예. 자가 지금 애가, 애가 타가지고, 예. 빨리 어디서. 저 벌써 막 지금 나 올라고 지금, 아이고, 야.
봐라, 엄마 여기 있지?
요.
어, 그래.
아이고.
발! 발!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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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는 뭐라, 야?
어디는 이제 왼- 왼쪽으로 가자, 이라, 어디.
어디 왼쪽이라, 야?
왼쪽으로 가자고.
아, 이래.
이로, 그만. 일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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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로. 일로로 가자, 그러면 일로로.
일로 와고, 일로, 일로, 일로 오고.
일로로 가면 오른쪽이.
야, 그럼 둘.
이거, 그러면 서가 풀 묶고.
야, 담배 차 안 봐라. 소 두 마리가 세상에
쟤들 왜 저래요? 둘이 사귀나?
둘이 지금 어, 정말 너무너무 어? 너무너무 보기 좋네. 이장님! 이장님이시죠? 안녕하십니까? 이야. 아이고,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모님이십니까? 이야, 안 그래도 이장님, 예. 아이고, 이장님 소문 듣고 와십니다, 우리. 지금 이- 이장님, 여기 있는 저 소 아십니까? 저 두 마리 자들이 와저래, 와저래 있어요.
어, 요 송아지. 아, 사이가 좋죠. 그게 한 식구 있겠네.
좋으니까 그렇죠.
예?
정이 있으니까 붙어 여러 있어야 되죠.
정이 있으니까. 예. 그럼 이장님하고 우리 사모님하고 두 분이랑 한번 딱, 딱 붙어가지고, 예.
예.
그러면은.
우리 뭐 맨날 이래 사 있겠네.
아, 그래, 예.
<laughs> 예.
야, 근데 그 소가 몇 마리 정도 됩니까?
뭐 한 평균 한 백 두, 한 팔십 두에서 한 백 두 정도 나는 가지고 있어요. 농사 뭐 좀 많아가지고.
지금 서가 나가고.
예.
예.
야, 근데, 우와, 또 조회도 또 있네, 예.
음.
아, 아, 이, 예, 아, 이 위에 농장에.
저희도 있어요?
예.
그러면 예, 조회 농장 보기 좀
음.
예, 예, 예.
예.
와.
이야, 그러니까.
진짜 많다, 소.
야.
장군아!
아, 부르면 와야?
예. 멀리 있다가도 장군아 하면은 손뼉 치면 내려와요.
헐.
한 불러 보이소.
장군아, 빨리 와! 어.
우와, 진짜 온다.
아, 아재, 아재 먼저 가요.
우와. <laughs> 우와.
무서워요.
아니, 진짜 말을, 말귀를 알아들어요.
아이고, 우리 말은 이 내하고 이 말이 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내 말을 하면은 다 들어요.
예. 이야.
어?
와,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 아이? 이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아, 손님한테 지금 인사하는 거예요, 이 말이.
말이야.
예.
야, 아니, 그러면은, 이장님, 이걸 타고 다닌단 말 아닙니까?
아니, 나는 이 운동을 좋아하니까 이 저기 스릴 있는 운동을 좋아하고 있기는 마라톤, 뭐 오토바이, 승마 이런 걸 좀 다른 사람들보다 농사꾼들.